일단 이게 제 본캐고요. 투력은 이천사십삼입니다. 그 다음에 장비 중에서 방어구가 제가 좀 레벨이 낮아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저는 방어구 구매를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당 한 삼백만 정도면은 투구를 사줬는데 칠십 레벨짜리 사줄 수가 있죠. 여기서도 이제 투력이 좀 올라갑니다. 이천백은 거의 맞아있고, 깃털작 요거 하고 좀 나머지 장비들 만져주고 강화 수치 좀 더 올려주면은 이천이백까지는 거의 이제 맞아있어요. 그런 상황이고, 벨트 강화도 있을 수가 있고, 본캐로 닥사를 해도 되고, 키나 관련돼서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데 채집을 해도 되고 제작 재료를 팔아도 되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부캐 육성을 판단했다. 제가 지금 이제 궁성을 키우고 있잖아요. 지난번에 불신백 영상을 할 때는 궁성 투력이 한 팔백구십, 구백, 사십오 레벨만 딱 찍을 정도였는데 제가 지금 그로부터 세 시간 했나? 세 시간 좀 안 했죠. 우연스럽게 이제 늘무를 먹은 것도 있지만 늘무 먹기 전에 사십오 레벨 메인퀘 끝나고서 얻는 아이템 십 강 해줬고, 지금 골드가 백삼십팔만 있고, 악세는 지역 퀘스트에서 주는 거 희귀 대충 해서 해줬고, 지금도 지역 퀘스트를 깨주고 있어요. 부캐를 더 키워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는 정복을 보낼 건데 정복 보내기 전에 불신 솔프를 돌리려고 합니다. 원정에 가면 불신 파티를 가는데 아까 그 질문도 있더라고. 불신 솔프를 하려면 몇 투력 정도 돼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천 정도면 되긴 되는데 진행을 하다 보면 공격력이 많이 낮잖아. 데바니온의 공격력이 많이 붙는데 그걸 안 올리고 가면 몬스터가 좀 뻑뻑해요. 잡기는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아직도 spec up 할 거리는 있지만 천백오십 기준으로 하면 혼자 솔프를 갑니다. 가면은 통상 한 사 분 삼십 초에서 오 분 정도 잡혀요. 아마 이제 spec up이 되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혼자 가는 이유가 또 있는데 보상은 똑같습니다. 보상은 똑같으니까 문제가 없고, 그러니까 몬스터 잡는 게 훨씬 더 빠르다는 거죠. 사 인보다 더 빠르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중간중간에 로탄이 뛰어다니잖아요. 사 인 파티 하면은 보통 로탄한테 잡힌단 말이야. 왜냐면 사람들이 나같이 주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따라다닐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add가 잡혀가지고 그러면 또 클리어 시간이 늘어나고, 또 사 인 파티 하면은 종종 보스한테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네임드 다 잡고 가는 막 그런 파티도 있다고. 사실 부캐가 여기를 도는 이유는 키나를 빨리 벌기 위함인데 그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시간이 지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빨리 제압해주고 미니맵에서 로탄이 뜨는지를 잘 보고, 이제 로탄 오죠. 로탄 오면은 굳이 지금 열지 말고 살짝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면 로탄이 쓱 지나가거든요. 지나가고 나서 잡몹들 좀 처리해주고요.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냉각수 열면 사 인 파티보다 훨씬 빠르죠. 이게 엄청 세죠. 이렇게 가서 바로 보스 잡고요. 그로기도 보면은 벌써 절반 이상 깎았죠. 메인 퀘스트 할 때 보스 잡듯이 그 정도 그로기 게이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또 그로기를 잡으면은 벌써 이그누스가 피가 사분의 삼이 달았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스펙보다 오버 스펙이잖아. 그러니까 바로 제압하고 날아가는 거죠. 이렇게. 다른 사 인 파티는 다른 보스 잡겠다고 또 이동하는 경우도 있다고. 나는 이렇게 솔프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add 잡히는 것도 지금은 내가 조금 실수했는데 add 안 잡히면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더 빨리 깰 수가 있죠. 사 인 파티로 가면은 add 잡힐 확률이 높잖아. 나처럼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조금 실수한 것처럼 이렇게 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럼 add 잡아서 이렇게 잡몹 잡는 시간도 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딜을 빨리빨리 하면 그로기 게이지 거의 다 깎았고, 그 다음에 구슬도 줘. 눈치 안 보고 내가 먹어도 돼요. 벌써 반피 깎았고요. 사 인 파티 때보다 몬스터 피가 사분의 일로 줍니다. 그래가지고 솔플이나 사인이나 거의 비슷해요. 정복 난이도 빼고는 일반은 보통 이렇게 돼요. 대신 이제 공격을 좀 몰빵으로 받으니까 좀 회피를 좀 자주 써줘야 된다, 상태 이상 해줘야 된다 하는데 뭐 얼마 안 하니까 처음에는 좀 어렵다 그러면은 지금 나는 no buff로 진행하고 있는데 버프 물량 먹어줘도 좋고요. 지금도 피구슬 나왔죠? 그럼 이제 가면서 자연스럽게 피구슬 먹어주고 만피 그로기 바로 클리어. 지금 육 분 찍혔는데 내가 아까 세팅한다고 한 일 분 깎아먹으면 한 오 분. 드랍률은 올라가는데 저는 이 늘무 직보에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늘어나긴 해도 퍼센트가 미묘하거든. 근데 시간은 오래 걸리잖아. 근데 목표는 뭐냐면 여기는 늘무가 아니고 골드입니다. 부캐의 목표는 돌다가 이렇게 나오면 먹는 거지. 직보를 가나 안 가나 델롬 델이에요. 퍼센트가 두 배 이상 벌어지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해서 이제 돌면은 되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불의 신전 솔플을 돌면은 십칠만 키나, 거기에 아까 희귀 갈갈이 한 거, 그 다음에 마석 영석, 요게 진짜 많이 쌓이거든요. 마석 영석으로 뭘 하냐면은 최상급 마석 영석을 제작할 때 쓸 수도 있어요. 심지어 창고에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본 캐릭터한테 줘가지고 제작하면은 본 캐릭터 spec up 할 때도 좋죠. 그 다음에 강화석, 그때 제가 똑바로 얘기를 안 해가지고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강화석을 어떻게 옮기냐면 이게 강화석이 바로 창고에는 안 들어가요. 이거를 굳이 옮긴다, 딱 그것만 모자라다 그러면 일반 이런 거 오백 원짜리잖아. 이런 걸 잔뜩 사. 그래가지고 한 오 강까지는 그렇게 골드가 많이 안 들거든요. 오 강까지만 해가지고 강화석 쓴 다음에 창고에 넣어가지고 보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오백 원짜리 사가지고 그냥 싼 거, 뭐 천 원짜리 좋아요. 어차피 뭐 돌면 나오니까 구매해서 요거를 강화를 해요. 그럼 강화할 때 골드가 들어가요 사실. 근데 어차피 골드는 얘가 버니까 이렇게 해갖고 오 강까지는 좀 부담된다 그럼 뭐 삼 강까지만 해도 되고 사 강 이렇게 해갖고 지금 얘가 강화석이 아까 한 칠천 개인가 팔천 개 있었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강화했죠. 얘를 이제 마을로 가가지고 창고 이렇게 이제 넣어주는 거죠. 넣어주면 요거를 이제 본캐가 꺼내서 갈갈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골드는 좀 소진이 됐지만 그대로 강화석을 추출할 수가 있어요. 좀 더 부지런하신 분들은 저 같은 경우 이제 급하게 보여드리려고 이제 사 강 오 강을 했는데 장비를 더 사서 삼 강까지만 하면은 골드 부담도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고, 그래서 부캐릭터가 이렇게 세지면 솔플 돌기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는 정복 크라우를 돌리려고 하는데 여기 돌면은 어쨌거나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부캐릭터도 spec up을 할 거고, 부캐릭터를 한 천오백 정도 하면은 대충 이제 파티가 꾸려지잖아요. 그러면은 뭐 요런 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상을 여기서 직드랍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이런 분노의 사냥 이런 거 있잖아. 요런 거 팔려. 얘도 가격이 좀 나가요. 얘가 제작 재료다 보니까 부캐릭터가 요걸 먹으면은 요걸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 계산해봐도 보면은 평균 한 사십만 정도? 크라우 직보가 엄청 빠르잖아. 정복은 중간 보스 하나도 안 잡고도 갈 수 있어서 진짜 빨리 잡으면 오 분 안에 잡거든요. 그래서 진짜 빨리 잡았다. 오 분에 사십만이니까 곱하기 십이를 하면은 사백팔십만도 벌, 한 시간에 캐릭만 있으면. 그래서 지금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번 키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장비값이 안 비싸요. 지금 보면 칠십오 레벨도 나왔네요.
팔백오십만. 요거 사주면 돼요. 사가지고 강화하면 돼요. 그러니까 키나만 똑바로 벌어도 굳이 어비스 안 가도 피브이피 옵션은 못 챙기겠지만 요렇게도 플레이를 해볼 수 있다는 거야. 이런 것도 아그로의 각반 칠십사, 육백오십만 살 수 있죠. 정복크라우 스펙 요구가 높아졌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럼 더 높이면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딱 봉인 던전하고 지역 퀘스트만 돌리는 수준으로 하는 건데, 만약에 뭐 더 올린다 그러면은 어차피 키나는 잘 벌기 때문에 저는 그냥 요 희귀 장비로만 세팅을 해주려고 하지만 더 높이 요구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유일 장비 사주면 돼요. 뭐 요즘 한 부위에 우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밖에 안 해서 다 사줘봤자 지금 다 사줄 수 있어요. 이미 백만이 있어서 요거를 다 사줄 수 있어요. 사주고 십 강까지 하면 천육백은 그냥 넘습니다. 그리고 내가 파티장 하면 돼. 파티장하고 그냥 한 천사백짜리 가자 그러면은 다 와요. 그건 이제 그때 맞춰서 하면 되고. 그래서 왜 제가 얼마 전에 일에서 천팔백까지 올리는 일도 몰라도 가이드를 올렸잖아. 그 내용하고 일맥하는데 정말 가성비적인 스펙만 올리는 거예요. 더 다른 거 안 하고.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더라고. 깃털작을 해야 되냐. 깃털작은 이미 지금 본캐랑 공유되는 걸로 거의 오피셜화 됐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깃털은 안 해주고 펫작도 당연히 안 해줍니다. 그런 거 시간 오래 걸리면서 스펙 많이 안 오르는 건 안 하고, 딱 지금 하고 있는 지역 퀘스트 이 번 지역 퀘스트랑 가는 길에 요거 봉인 던전 요거 하면 이제 대바니온이 올라가서 대바니온만 똑바로 박아도 천삼백은 그냥 올라가거든요. 제가 지금 천백오십사에 불신을 잡았는데 천삼백에 불신 잡으면 얼마나 빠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더 속도를 늘리면은 한 캐릭터당 보통 한 이 점 오 번 정도 돌리니까 불신을, 불신 평균 뭐 십칠만 그냥 순수 골드다 하면은 한 캐릭 한 십오 분에 오십만 정도 버는 거죠. 원거리가 너무 아픈데? 오, 다행히 피구슬 나이스. 전세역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본캐가 키나 필드 파밍하는 게 낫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좀 다른 게 부캐도 사냥하면서 키나를 법니다. 본캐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이렇게 뭐 서브를 밀든 뭐라든 하면서 동시간대에 키나를 벌기 때문에 그렇게 또 시간적 로스도 아니에요. 그래서 본캐 해줘야 될 거 숙제랑 뭐 원정이든 초월이든 싹 빼주고 나서는 시간 나실 때 그냥 사부작 사부작 부캐 키우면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한번 참고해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Karma's got a thing for me. We hold hands, make plans, keep the receipts. Karma, she's my best friend. One step closer, here's how it ends. Karma's got a thing for me. You see, you'll be digging up six feet. Karma's never let me down. My smile will kill when I cut you out. It's karma.